사월 삼십일 종목 보기 하겠습니다. 처음에는 도이치모터스 한번 보겠습니다. 도이치모터스. 자, 어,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 지금 어느 정도 음, 바닥 이 부분 지금 현재 약간 전 저항 라인에 걸려 있긴 한데 음, 이 부분을 자, 약간 딱 멈춰놓고 어, 했는데 이 전고점 약간 여기서 쌍봉을 짧게 쌍봉을 어, 좀 돌파를 거의 해놓은 그런 모습으로 끝났죠. 거래량 좀 실려졌고 평소보다. 자, 여기에 저점 라인은 오천사백 원, 오천사백 원 정도가 어, 종목에 어, 좀 저점을 좀 많이 형성을 해 돼 있고, 그 위에서 지금 이 박스권, 짧은 박스권 형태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. 이렇게 여기에 오천사백 원 정도 오면 어, 거래량 다시 실리면서 올라가는 그런 모양새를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, 이것도 이제 어느 정도 바닥 다지기를 좀 하고 있는 뜻으로 어, 보여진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외국인 기관 어, 같이 쌍끌이 매수가 어, 좀 들어왔다. 예, 보시면 되겠죠. 근데 음, 여기서 외국인 기관하고 개인은 <clears throat> 거의 뭐 대칭을 이루기 때문에 같은 세력으로 좀 보시면 되겠고요. 여기서 기관이 조금 사주는 그런 모양새를 어, 좀 팔고 있었었는데 파는 걸 멈췄다는 거 자체만 해도 좀 의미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 재차 여기를 돌파를 하는지를 이제 체크를 하시는 게 어, 좋겠다. 오천 한 구백 원대 이, 이 부분 여기를 좀 지지를 오천팔백 원대를 오천팔백사십 원 정도를 어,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양새를 어, 좀 보여주면서 여기 이십일선의 그 위에서만 좀 논다고 하면은 어, 종목이 좀 다시 한번 반등을 어, 주지 않을까 이렇게 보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위메이드 한번 보겠습니다. 위메이드도 한번 계속 여기서 어, 봤었었죠. 봤고 여기 밑에서도 한번 봤는데 <clears throat> 계속 올리는, 음, 내려올 때 이제 뭐 거래량 그렇게 없으면서 이제 내려 시장이 내려오면서 내려왔는데 다시 어, 또 거래량 실리면서 어, 급등을 좀 해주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고, 어, 전에도 말했던 것 같이 현재 이 부분이 약간 좀 저항 라인이라고 했었었죠. 이 부분. 근데 거의 여기서도 돌파를 했었고, 여기 돌파한 상태에서 눌려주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제일 좋은데, 그래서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지지 어, 테스트 해주고 볼린저 밴드 하단 그리고 급등을 해주는 하면서 다시 어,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이런 저항 라인대가 이제 조금씩 어, 그렇게 <clears throat> 어, 저항을 조금 이렇게 음, 돌파를 하는 그런 모양새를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좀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진다 말씀드리겠습니다. 위메이드도 어, 계속 뭐 장기 이평선들이 다 이제 수렴해주고 있는 그런 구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자, 자이에스앤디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이에스앤디도 지금 이 부분에서 한 육천백오십 원 정도, 뭐 좀 밑에는 육천 원, 육천 원 이 부분에서 계속 어 좀, 음, 지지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양새를 어, 보여주고 있다. 여기서 육천백, 한 육천이백 원에서 육천 원에서 육천이백 원으로 할게요. 자, 이 부분에서 계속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양새, 잠깐 이탈을 했지만 어, 바로 올려 세우는 그런 모양새. 지금은 좀 더 위에 한 육천이백 원 정도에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정도 하면서 여기를 돌파를 해줬죠. 여기 고점, 전 고점 라인대를 한 <clears throat> 육천오백육십 원 정도, 이 정도 라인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 봉 안에서는 한번 매수 어, 타점으로 한번 잡아봐도 되지 않을까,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여진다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